안녕하세요. 박재현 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공무원 필수 한자 특강 네 번째 수업입니다. 오늘의 영상의 주제는 저번 세 번째 영상에 이어서 동물과 관련된 한자들을 살펴볼 거고요. 그리고 이어서는 이 동물에서 채취한 뿔이나 깃털 혹은 실과 같은 부수적인 한자들도 살펴볼 겁니다. 자, 제가 알기 쉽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화면을 보면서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나온 한자는 거북기자예요. 자, 여러분들 거북이 하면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특징이 뭐죠? 바로 등딱지에 있는 복잡한 무늬들. 그게 바로 거북이의 특징이죠. 그래서 그런 무늬를 잘 본따서 만든 상형 문자가 바로 거북기자입니다. 자, 거북이의 옆모습, 그 중에서도 이렇게 복잡한 문양의 모습을 본따서 만든 게 바로 거북기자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거북기자는 여러분들이 시험에서 볼 수 있는 어휘 정도를 본다면 귀감이라는 어휘에서 바로 거북기자가 쓰여요. 자, 귀감이라는 어휘의 뜻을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뜻이죠? 이 거울로 삼아서 누군가에게 본보기가 된다, 이런 뜻이죠. 그러면 거울 감자가 쓰인 건 알겠는데 왜 거북기자가 쓰이는가요? 여러분들이 질문한다면 이렇게 대답을 드릴게요. 이 거북이의 등딱지는 여러분 예전 사람들에게는 이 앞날을 들여다보는 그런 신비로운 문양으로 바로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야, 우리 다음 달에 무슨 일이 있을까라고 할 땐 거북이의 등딱지를 보고 점을 쳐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귀감이 되다, 누군가에게 본보기가 되다 할 때는 이 거북 귀자가 쓰인다라는 거 정도는 꼭 기억을 해두세요. 자, 다음에는 두 번째 동물은 바로 새와 관련된 한자입니다. 자, 새와 관련된 한자는 새조가 있고요. 그리고 새추가 있습니다. 그런데 모습이 다르죠, 여러분. 이 새조는 꼬리가 긴 새, 이렇게 꼬리가 길게 있는 새들을 본따서 새조가 만들어졌고요. 이 새추자는 꼬리가 짧은 새를 본따서 이 새추자가 만들어졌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새조자랑 관련된 한자들은 울명자 정도는 여러분들이 한번 기억해 보세요. 이 새조자 앞에 입구자 부수가 오면은 자명종 이렇게 할 때 울명자, 울다, 울명자가 바로 이렇게 새조자 앞에 입구자가 있는 한자예요. 자, 다음에 새추자는 참고로 이제 봐야 될 한자들이 좀 많습니다. 이 꼬리가 짧은 새의 모습을 본딴 게 바로 새추자다 정도 기억해 두시고요. 자, 다음에는 이 추자라는 게 다른 한자에서 음의 역할을 할 때가 있습니다. 바로 옮길 추자가 그런 역할을 할 때예요. 자, 옮길 추자 그러면 앞에 여러분들 부수 보시면은 어때요? 이 손수가 다른 한자 옆에 붓으로 올 때는 제가 손가락 두 개로 바뀐다 그랬죠. 손수 변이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 변이 붓으로 온 한자들은 대부분 손의 움직임과 관련된, 손으로 뭔가 하는 일들과 관련된 한자들이 많다라고 했었죠. 이 마찬가지입니다. 옮길 숫자는 이 추자라는 게 세추자의 음을 가지고 있고 옮기다라는 의미가 앞에 손수변 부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휘적으로 봤을 때 추대하다, 누군가를 이렇게 들어 올리는, 그죠? 누군가를 높이 올리다 라고 할 때 추대하다라는 의미를 쓰죠. 그때도 옮길 추자가 쓰였고요. 그 다음에 미루어서 짐작하다. 그죠? 나중을 미루어서 움직임이 있는 어떤 어휘죠. 미루어서 짐작하다 할 때도 옮길 추자라는 한자가 쓰인다. 이거를 꼭 기억을 해두세요. 자, 다음은 나아갈 진자예요. 이때는 세추자가 음이 아니라 뜻으로 쓰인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세추자가 있고 그 다음에 가다라는 의미와 관련된 한자에 늘 있는 부수가 바로 이렇게 사람이 가는 모습, 그죠? 가다라는 의미를 가진 한자 부수입니다. 그러면 새가 앞으로 가는 모습, 즉 나아갈 진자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많이 쓰는 사자성어 진퇴양난 할 때도 나아갈 진자, 그 다음에 진보하다 할 때 진자, 그 다음에 앞으로 나아가는 전진하다 진자, 이 진자가 바로 나아갈 진자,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고요. 자, 다음에는 새가 나무 위에 모이죠. 새들은 나무에 모입니다. 나무 위에 모입니다. 그래서 새가 이렇게 나무 위에 있는 모습을 뜻과 뜻이 만난 한자죠. 모일 집자예요. 그래서 여러 명이 모이다라는 의미인 집단, 그 다음에 어떤 가운데로 모이다, 집중할 때 집자가 바로 이 새추자 밑에 나무목이 있는 모일 집자입니다. 자, 다음은 쌍쌍자죠. 여러분 쌍용이라는 어휘도 기출에 나왔기 때문에 쌍쌍자도 보는 겁니다. 쌍쌍자는 이게 새가 두 마리 있으니까 쌍으로 있다라는 의미로 만들어진 한자예요. 밑에 손의 의미를 나타내는 한자가 들어가 있는데 이 손 위에 새 두 마리가 이렇게 앉아있다, 쌍쌍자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응할 응자예요. 자, 응하다, 이렇게 집이라는 부수 위에 사람이 새의 마음을 집안에서 사람이 새의 마음을 응하다. 자, 응하다라는 거는 감정과 관련된 거니까 또 밑에 마음 심자가 있습니다. 자, 응답하다 할 때 그래서 상응하다. 서로 마음이 응한 거를 상응한다라고 하는 거죠. 다음에 응급, 급하게 어떤 대처하는 상황, 그리고 응급하다, 응급처치할 때 응자도 응할 응자입니다. 자, 다음은 법도준자. 법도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고 평평하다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어요. 자, 물가에서 삼수변이죠. 물과 관련된 뜻입니다. 물가에서 새들 10마리가 이제 법칙을 지키면서 물을 먹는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도 돼요. 삼수변에 새추자가 있고 새 10마리, 열십자가 있죠. 새 10마리들이 어떤 법칙을 지킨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여러분 좀 쉽습니다. 자, 준거가 되다, 기준이 되다. 그죠? 법도준. 그 다음에 평준 할 때도 이 준자가 쓰이고 표준 할 때도 이런 준자가 쓰입니다. 자, 다음은 용용자. 그죠? 우리 아까 쌍용할 때도 봤죠. 그래서 용의 모습을 본다. 자, 용용자는 여러분들이 대부분 알고 있는 한자니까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벌레충자입니다. 벌레충자가 있다 정도 아시고요. 자, 다음은 동물에서 채취한 다양한 한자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처음에는 가죽피자라는 한자예요. 우리가 피혁 상품 할 때 가죽피자, 그리고 가죽혁자 쓰면 가죽으로 된 상품들을 피혁이라고 합니다.
자, 참고로 이 피자는 소리를 나타내는 한자로 쓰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파라는 소리로 나타내는 한자로 쓰이기도 합니다. 자, 피라는 음을 가지고 그러면 부수들이 아마 뜻의 역할을 할 수가 있겠죠. 자, 피곤할 피자를 앞에 보니까 이렇게 병병자가 여러분 다른 한자로 부수로 쓸 땐 이렇게 쓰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수가 있는 한자는 병과 관련된 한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뭐 아프다 이런 의미도 있겠고 뭐 통증과 관련된 한자들도 여러분 이런 부수가 쓰여 있습니다. 자, 그럼 피곤할 비자도 마찬가지로 이 피라는 음을 가진 한자 위에 이 피곤하다, 통증과 관련된 거, 그래서 피곤할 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피로감 할 때 피자가 쓰인다. 자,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부수에서 옷 의자, 옷이 부수로 다른 한자로 쓰이면 이렇게 이런 옷 의자가 좀 줄어든 모양의 변으로 쓰인 한자가 쓰여요. 그러면 입을 피자는 뭐 옷을 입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피해, 그죠? 이게 가죽 피자인데 여기서는 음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앞에 있는 옷 의자가 이제 뜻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피해는 이제 해를 입다 혹은 피고, 그죠? 그리고 피고는 어떤 고소를 당한 사람들, 그래서 입다, 당하다, 입다 이런 의미를 가질 때 이제 피라는 한자를 씁니다. 자, 다음은 파로 소리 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때는 옆에 삼수변이 있으면 물결 파자라는 한자가 돼요. 그래서 파동을 일으키다. 그래서 물결의 움직임, 그 다음에 뭐 파장할 때도 이렇게 퍼져나가는 모습 물결 파자가 쓰입니다. 일파만파 할 때도 파자가 물결 파자가 쓰이겠죠. 자, 그 다음에는 파의 소리를 역할을 하고 앞에 있는 부수가 돌석자가 있으면은 깨트릴 파자가 돼요. 그래서 파격적이다 할 때 파, 뭔가를 격식을 깨트리는 거니까 깨트릴 파자가 쓰이겠죠. 다음에 배가 어디서 부서지고 흩어지는 모습, 마찬가지로 배가 난파됐다 할 때도 이 파자가 깨트릴 파자가 쓰이는 거예요. 자, 그래서 가죽 피자는 음의 역할을 주로 하는데 그렇다면 부수가 뜻을 나타내는군. 근데 피로 소리가 날 때도 있고 파로 소리가 나는 경우도 있다. 요거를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은 가죽 이자라는 한자가 있어요. 가죽 이자는 입구자가 있고, 그러니까 사람이 있고 위아래로 발로 이렇게 가죽을 부드럽게 만드는 무두질하는 모습을 본따서 만든 한자가 바로 가죽 이자입니다. 그런데 이때 가죽 이자는 가죽으로 쓰이는 경우보다는 여기서 소리를 나타내는 한자로 쓰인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한자가 들어가 있으면 위라는 발음이 납니다. 자, 그럼 앞에 부수가 뜻의 역할을 하겠죠. 사람이 크다, 사람이 있다, 클 위자가 있습니다. 위대하다 할 때 위자는 이 가죽 위자 앞에 사람 인자가 있으면 클 위자가 돼요. 자, 다음에는 갈행자 사이에 사람이 가는 모습을 이렇게 사이에 두고 어떤 가죽 위자가 쓰이면은 지킬 위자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이 쓰는 위생하다 할 때도 이 위자가 쓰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수위 할 때도 수위실, 그죠? 수위 아저씨 할 때도 위자가 지킬 위자가 이렇게 생긴 한자가 됩니다. 자, 다음에는 이렇게 네모 있는 네모 입구자 큰 네모 안에 이 위자가 들어가면은 둘러싸다라는 의미를 가진 한자예요. 그래서 둘러쌀 위자, 포위하다 할 때 위자가 바로 이런 위자가 쓰입니다. 자, 다음은 어길 위자예요. 그래서 가다라는 의미의 한자가 있지만은 가다, 지나가다, 뭔가 어떤 것을 어기다, 버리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어길 위자예요. 그래서 위반할 때 위자, 위법할 때 위자, 위화감할 때 위자예요. 자, 여러분 잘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일상에서 많이 쓰는 어휘에서 위자 발음 나는 한자들이 이렇게 생겼다라는 것 정도는 꼭 기억을 해두세요. 자, 다음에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가죽이라는 뜻을 가진 피혁, 상품할 때 혁자가 바로 이러한 혁자예요. 그래서 이 자체적으로 이제 어휘로 나오긴 좀 어렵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은 깃우자예요. 깃우자는 새의 날개 모습을 본딴 한자가 바로 깃우자입니다. 자, 그런데 이 깃우자는 새의 깃털이라는 어떤 뜻을 가지고 다른 한자랑 결합할 때가 많아요. 자, 하나만 볼게요. 밑에 흰 백자를 한번 결합해 봤을 때 이때는 익힐 습자가 됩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많이 쓰고 있는 한자죠. 그래서 학습하다 할 때 습자랑 습관할 때 습자, 그리고 습득하다 이런 거 할 때 익히다라는 뜻을 가진 한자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는 어떻게 익히다라는 의미가 되었냐? 자, 새들이 날개짓을 한다. 즉, 새들이 나는 법을 배우기 위해서 하루하루 해가 하얗게 뜬 날 날개짓을 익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뿔각자에 우리가 동물 특강 한자 첫 번째에서 교각사루, 소자 할 때, 그죠? 뿔각자도 여러분 상형문자요. 제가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자, 다음은 실사자를 볼 거예요. 실사자는 여러분들이 참고 박스 안에도 다양한 한자가 있듯이 아주 중요한 한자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 실사자 부수가 있는 한자들은 어떤 의미로 파생되고 있는지 그걸 한번 잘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자, 실사자는 마찬가지로 실타래가 이렇게 있는 모습을 가지고 만든 한자입니다. 상형 문자예요. 자, 그런데 첫 번째 뜻은 당연히 실과 관련된 글자들은 실사자가 쓰이겠죠. 이렇게 실타래가 두 개 있어도 여러분 실사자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두 번째는 지날경자라는 한자가 있어요. 자, 지나가다 여러분들이 실을 가지고 베틀 북을 짤 때 이렇게 싹 베틀이 지나가는 모습, 그걸 가지고 이제 지날경자라는 한자가 생겨난 겁니다. 근데 지나가다 뭐 다스리다 이런 뜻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는 경영하다, 경로, 경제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어휘들이 모두 지날 경자, 즉 실사 앞에 부수가 있는 이런 한자가 쓰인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두세요. 자, 다음에는 실에 물을 들인다 라는 의미에서 생겨난 한자입니다. 자, 실에 물을 들이기 전에는 하얀 명주실은 아주 순수한 모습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순수할 순자에도 앞에 실사 부수가 쓰입니다. 자, 다음에는 들일 납자예요. 들일 납은 실은 이제 물을 염색을 들이기 위해서 이렇게 물에 빠뜨리죠. 그죠? 염색 물에 빠뜨린다, 뭔가 들어가다. 자, 그래서 들일 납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들어가다라는 안내자가 뒤에 있고 앞에 실사와 부수 있는 한자가 바로 들일 납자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많이 쓰고 있는 어휘, 납부하다, 세금을 내는 것도 세금을 들이는 것도 납세, 이런 것도 다 들일 납자가 쓰입니다. 자, 다음은 아주 중요하죠. 색과 관련된 한자. 자, 예전에는 여러분 실에 어떤 염색물을 들여서 색을 나타냈어요. 그래서 지금 쓰이고 있는 한자들도 다 이제 푸를 록, 붉을홍, 자주피차 이런 한자들이 다 실사와 관련된 한자들이 있다라는 거죠. 자, 다음에는 실을 잇거나 묶는다, 뭔가 묶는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한자에도 실사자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매일개자, 그래서 관계 할 때도, 자, 관계도 뭔가 서로의 관계, 그죠? 묶는다, 인간의 관계도 묶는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으니까 개자가 이런 멜개자가 쓰입니다. 자, 다음은 이을속자 할 때도 있다라는 의미 할 때도 이을속자도 이렇게 여러분들이 저번 시간에 배웠던 팔매자죠. 팔매자가 오른쪽에 있고 앞에 실사자가 있는 이을속자도 이렇게 쓰입니다. 자, 다음은 맺을결자, 기출에 나왔었죠, 여러분. 맺을결자도 앞에 실사 부수가 쓰인다. 그래서 결과라는 한자가 국가직 시험에 나왔었습니다. 결과할 때 결자는 이 맺을 결자, 그죠? 뭔가 맺다, 뭔가 결과물을 내다 라는 의미니까 당연히 앞에 실사부수가 있는 맺을 결자. 그 다음에 결합하다, 또 맺을 결자가 쓰이겠죠. 그 다음에 결실, 결속 이런 한자들도 모두 실사부수가 있는 맺을 결자가 쓰인다. 자, 이렇게 이해를 해두시면 됩니다. 자, 한 번 더 여러분들이 실과 관련된 한자들은 이러한 실사, 그 다음에 진할경, 그다음에 순수할 순, 들일납, 그 다음에 색과 관련된 푸를록, 붉을홍, 자주빛자, 그 다음에 뭔가 맺거나 묶는 것들, 그래서 관계, 이을속, 그 다음에 맺을결, 이런 한자들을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은 이제 한자의 뜻을 좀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결국 맞춰야 될 이음절 한자어는 제가 어떻게 접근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일 첫 번째 영상에 있습니다. 이 어휘의 한글의 뜻을 가지고 먼저 생각을 해본 다음에 이 어휘가 가지고 있는 뜻과 관련된 한자 부수가 있는지 먼저 보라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실사 관련된 것도 여러분들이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는 한자의 어휘들인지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어휘 문제에 의외로 쉽게 여러분들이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특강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섯 번째 영상으로 또 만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